여기 이렇게 공원 거닐어. 여기서부터가 이제 집 가는 거리고.
야, 아니지. 이미 여기서부터 걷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스타트를 여기서부터 시작해?
아, 봐봐라, 봐. 그러니까 마음이 정신적으로.
스타마켓부터 가시죠. 오, 신선해 보인다.
어, 없던 게 생겼네? 이런 거 없었는데?
진짜? 얘넨 진짜 꼭 이거 올리고 보는구나. 백 그램짜리잖아.
그리고 여기가 이- 이런 체리들이 엄청 쌌어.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먹는 블루베리 막 체리 같은 거 미국산이잖아, 주로.
어.
근데 여기는 미국이잖아.
어. 아.
그래서 엄청 싸더라고.
우와, 이건 뭐야?
워터멜론.
아니, 수박은 알아. 그 뒤에.
이거 뭐 salmon, 연어 이런 것도.
아, 연어. 아, 근데 뭐 별반 다르지 않네. 근데 항상 외국 가면은 과일을 진짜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. 저 망고스틴인가 보다. 그지?
이거?
어.
이거 쿠키야.
<laughs> 망고스틴 하나씩 우리나라 감처럼 싸놓은 줄 알았어.
견과류
아, 뭐야? 견과류 저렇게 파는구나. 여기도 그런 거 있어? 떨이? 몇 시 이후에 가면은 좀 가격 할인해서 팔고 이런 거 있어?
있었지 않았을까?
보통 막 한국은 몇 시 이후에 막 이렇게 가가지고 사고 그러잖아. 그런 거 있었을 것 같은데.
아, 여기는 술도 같이 파는구나.
그냥 진짜 딱 동네 마트 느낌이네. 큰 마트. 대형 마트. 난 그렇게 저민고기가 싫더라.
이걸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햄버거 패티로 만들어서 난 먹었어.
응.
그러니까 그 소갈비 양념이나 돼지갈비 양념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패티로 만들어.
어어어어어. 응. 어, 만들어 먹었다고?
어, 빵 파가지고 속 안에다가 이거 내가 만든 겨.
치즈 뿌리고? 맛있겠다. 와, 근데 맨날 저런 음식 일 년 동안 먹으면 좀 질릴 것 같은데?
그래서 결국 어떻게 했다? <laughs> 한식으로 돌아갔다.
아니, 근데 한식으로 돌아가도 김치가 없잖아.
김치 다 있어, 한인마켓에. 한인마켓도 꼭 풉니다, 여러분.
한인마켓 비싸?
아, 비싸긴 비싸지. 한국이랑 비교하면 당연히 비싸지.
어,
근데 먹을 수 있다는 게 어디야? 있다는 게 어디야, 한인마켓이.
그치, 그치. 잘 만들어 먹었다 그래도.
음. 자, 스타마켓 봤고요. 다음은 이 보스턴 미술관.
얘네, 미국 애들 이, 이, 그게 있다. 건물 생긴 게 뭔가 중요한 건물 생긴 건 다 저렇게 생겼네.
그렇게 단정 지으면 안 돼요.
짧게 봤을 땐 그래. 지금 몇 군데 봤을 때.
그래.
음. 이거 뭐 하는 데야? 미술관이야?
미술관. 여기 엄청 커. 한 번에 다 못 볼 정도야.
아, 그래?
어.
몇 번 갔어?
한 네 번?
아, 그래? 다 봤어, 그래서?
그리고 가끔씩 바뀌어. 뭐 부분 부분이 무슨 뭐 특별전 해가지고.
그래, 다 봤어?
보긴 봤지. 여기가 입구. 이렇게 보면 앞에 뭐가 써져 있잖아. 이게 특별전 하는 거야.
음,
몇 가지를 바꾸는 거지. 그래서 이런 동상들 모여 있는 데도 있고, 막 현대미술 같은 거 있는 것도 있고, 이렇게 뭔가 유, 아, 유명한 화가일 텐데 기억이 안 나네요.
우와. 이거 뭐야? 음, 어이, 유명한 거 아니야.
아, 그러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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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그분, 그분 거. 이제 인디언, 아메리칸 원주민, 어, 예, 프리다 칼로도 있다. 이런 식으로 가끔씩 몇 개가 이렇게 떠. 그럼 이제 가가지고 보는 건데 나는 이때 당시엔 잘 몰라가지고 그냥 공짜일 때 한 번씩 가고 그랬어.
어, 음. 그렇게 보는 거지, 뭐.
음.
근데 동네에 이런 큰 미술관 있으면 좋을 것 같아.
다행히 가까웠지. 자, 다음
버클리네, 이제.
버클리로 가봅시다. 버클리 음악대학. 얘네들이 건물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.
음, 그것도 버클리야?
음, College of Music. 근데 그 엘에이에 있는 버클리랑 다른 거야.
음.
여기는 음악대학이라서 스펠링도 조금 다를 거야 아마.
우리가 아는 유명한 버클리 음대는 뭐야?
뭐 버클리 음대 여기가 맞지.
근데 버클리 대학 친구들이 있잖아요.
예예. 룸메도 버클리였고.
음, 그러면은 버클리 친, 룸메 친구들은 맨날 띵까띵까 하고 있나?
건물들. 계속 연주하지, 방 안에서도. 그 앰프 뽑고 그냥 기타로 아니면 그러니까 앰프로 앰프 빼고 그냥 기타 일렉 기타 치면 소리가 안 나잖아.
시끄럽겠다. 아, 손으로만? 아,
그냥 각 조그맣게 들리잖아.
음.
그렇게 하거나 색소폰 하는 애는 이거 부는 거 빼고 그냥 이렇게 손만.
아, 그냥 손만.
어.
어. 그럼 얘는?
걔네들은 가야지. 연습하는 데 가야지. 그리고 피아노 치는 애들은 연습할 수 있는 그 실을 구해서 그 안에서만 하고.
아,
이쪽이 이제 제일, 아, 여기도 버클리인가 보다. 건물이.
그러네.
얘네들이 뜨문뜨문 있어.
이렇게 뭔가 딱 캠퍼스처럼 딱 모여있는 게 아니라 찾기 힘들겠다.
뭐 얘네들은 잘 알겠지. 그래서 자주 갔던 데가 이쪽이 이제 집에서 오는 길 요렇게 와서 걸어와서 요쪽
음, 음.
요쪽으로 갑니다. 이쪽으로 왜 갔냐? 나는 음대도 아닌데 이유가 있지. 제가 좋아하는 건 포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쭉 가시다 보면 여기입니다.
넌 가서 포만 먹었니?
모르겠어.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. 난 베트남 가면 아주 난리 났을 것 같아.
근데 왜 베트남 안 가봤어?
그러게.
그렇게 포를 좋아하는 애가?
여기 굉장히 훌륭합니다.
신기하네. 생긴 건 거기가 더 맛있어 보인다.
근데 여기서는 주로 쌀국수는 안 먹고 이거 파시유.
응. 아, 너 파시오 찬양자지?
어, 이, 여- 이 집이 진짜 맛있었어. 파시유가 아마 태국 음식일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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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게 정말 맛있었어. 이거 먹으면 진짜 눈 돌아간다. 이런 것도 맛있고 이런 건 새콤새콤해.
그래 보이네.
이렇게 생겼습니다.
어.
조금 해서 웨이팅이 있어. 그래서 맨 처음에 여기 가서 먹다가 맨날 맨날 가서 먹다 보니까 팁 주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.
아,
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포장. 포장해서 집에서 먹고.
아, 피- 포장하면 팁 안 줘도 돼?
음.
아, 진짜? 베트남이 아니라 그냥 아시아 요- 요리네. 거기 동아시아.
베트남 플러스 태국이지.
음.
그리고 내가 항상 앉았던 곳, 여기. 입구 바로 앞에.
아, 그 진짜 입구 바로 앞이네.
바로 오자마자 인사하고 바로 앉아버렸어요, 이쪽. 근데 여기도 이거 잘했어. 쌀국수 잘하긴 했는데 아까 그 차이나타운 집이 어, 훨씬 잘했지.
거기 너무 맛있어서.
그 차이나타운 썰을 조금 덜 풀긴 했는데 그 근처에 그 핫팟 뭐라 그러냐, 이거 샤브샤브 훠궈 훠궈 훠궈집도 있었고 진짜 중국 식당도 많았는데 거기서도 진짜 자주 먹었어.
소? 아, 아, 아.
중국 식당에서도 그 마파두부 같은 것도 먹고.
아, 배고파.
아, 침 고인다.
어, 배고파.
이 하인즈 역에서 내려서 이제 이쪽으로 쭉 오면 이쪽에서 여기가 아주 유명한 뉴버리 스트리트. 보면 어반 아웃피터스, 내가 제일 좋아한다는 집 여기도 있고, 여기가 이제 패션 거리야. 중가의 브랜드들이 여기 모여 있거든. 힙한 거리야. 젊은 애들의 힙한 거리.
그래? 아, 진짜?
음. 그 이 옆에 이제 맛있는 cuisine들, 여기서부터 이제 쭉 다 그런 게 이어져 있어. 아메리칸 어패럴도 있네. 반스도 있고, 반스도 있고,
어, 원스.
노스페이스도 있고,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.
아, 그러네.
편집샵처럼 챔피언도 있고.
챔피언도 있네. <laughs>
여기가 이제 나이키 매장.
음.
뉴발란스도 있었던 것 같은데. 맨 처음에 가가지고 뉴발란스라고 했다가 뉴 밸런스잖아. 영어로 하면.
맞아.
야, 뉴발란스 매장 가자고.
뉴발, 뉴발. 뉴발 가야지, 뉴발. 야, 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나 여기 산 거 같아. <laughs> 나 다 살았어. 이제 어디서 뭐 사 먹어야 될지, 옷 뭐 사야 될지 지금 다 겐또 나왔고. <laughs> 나 이제 숙소 들어갈 줄 알면 될 거야. 나 술 마시고 싶어, 이제.
봐봐요.
<laughs> 나 이제 술 마시고 싶어. 다 봤어. 나 쇼핑할 거 했고, 지금 밥 먹었고,
봐봐요. 기다려봐요. 자, 봐봐. 그래서 주로 요, 요 메인들을 내가 다 거치면서 학원까지.
하고.
근데 여기를 이렇게 많이 걸어 다니기도 했어.
야, 그래도. 야, 근데 생각보다 거리 꽤 되는데, 이렇게 보니까?
이렇게 보면 꽤 되는데 일단 여기서 수업을 받고 끝나. 그러면 여기로 놀러 가겠지?
응.
그럼 여기서 이제 놀아. 놀다 보면은 이제 이 근처에 사는 애들도 있단 말이야.
응.
여기를 이렇게 공원 거닐어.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이제 집 가는 거리고.
야, 아니지. 이미 여기서부터 걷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스타트를 여기서부터 시작해?
아, 봐봐라, 봐. 그러니까 마음이 정신적으로 봐봐. 자, 여기까지는 이제 밥 먹으러, 여기까지는 이제 소화.
오케이, 오케이. 어.
그럼 여기서 뭐, 어, 퇴근길 이제 같이 그냥 오손도손 도란도란 떠들면서 너는 가라, 너도 가, 너도 가고, 난 이제 여기.
근데 이제 집에 갈 퇴근길? 어. 음,
그럼 이제 괜찮지.
음, 괜찮네.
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혼자 가라 하면은 이제 못 가지. 그러면 이제 지하철 많이 이용하지.
어, 음, 이제 사는 것 같아.
지하철 타고 이렇게 한 번에 쭉 가는 거고.
니, 나 보스턴 너랑 같이 살아본 것 같고, 같이 산책도 다 한 것 같고.
아직 덜 끝났어요.
아직 덜 끝났다.
덜 끝났어요.